유형 11번입니다. 함수의 극한의 대소관계. 자, 요 내용은 우리가 샌드위치 정리라고 부르는 내용. 샌드위치 정리. 자, 눈에 익혀두시면 좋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세 개의 함수 값들이 이런 관계, 대소관계를 이루고 있을 때, 자, 이렇게 돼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돼도 등호가 없어도 상관이 성립한다라는 거죠. 자, 이때 가장 작은 fx와 가장 큰 gx, 얘랑 얘의 극한값이 L로 같다랍니다. 그러니까 만약 얘의 극한값이 2인데 얘의 극한값도 2예요. 그러면 가운데 껴있는 얘의 극한값도 자동적으로 2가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자, 요거 기억을 하시고, 자, 80번 문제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fx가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다음 관계가 성립한답니다. 자, 그랬을 때 fx의 극한값을 물었는데 아까 얘기 드렸듯이 limit x는 무한대까지. 자, limit x는 무한대. 자, 다 극한을 씌워줬습니다. 자, 지금 보면 분자 분모 차수가 같습니다. 그렇지? 차수가 같을 때는 계수 b, 최고차항의 계수 b가 극한값이죠. 자, 그러면 3, 1입니다. 3분의 1이죠. 얘 극한값이 3분의 1이고요. 자, 얘도 보시면 최고차항 계수비가 3, 1, 3분의 1입니다. 그럼 가운데 있는 껴있는 얘의 극한값도 자동적으로 3분의 1이 된다라는 거죠. 1번이 답이 됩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자, 83번 문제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함수 fx가 모든 양의 실수 x에 대해서 다음을 만족할 때, 자, limit x는 무한대까지 x제곱 플러스 1분의 fx의 제곱. 자, 지금 등호가 없죠. 등호가 없어도 성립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죠? 자, fx의 제곱이니까 제곱을 다 시켜줍니다. 3x 플러스 2의 제곱. 자, fx의 제곱이 되겠죠. 자, 3x 플러스 4의 제곱이죠. 자, 그리고 분모에 x제곱 플러스 1이 있으니까 자, 다 x제곱 플러스 1로 나눠줍니다. 자, 부등호 방향이 바뀌지 않습니다. 왜냐면 fx가 모든 양의 실수에 대해서 다음이 성립한다 그랬기 때문에 분자를 제곱해도 어차피 대소관계가 바뀌지 않고요. 지금 분모 x제곱 플러스 1이 제곱한 값에 1을 더한 것이기 때문에 0보다 무조건 큽니다. 그래서 양수기 때문에 나눠도 대소관계가 바뀌지 않는다라는 거. 자, 우리가 지금 요식의 극한값을 구하는 거죠. 얘의 극한값을 확인하고 얘의 극한값을 확인한다라는 겁니다. 자, 최고차항 계수만 확인하면 돼요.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자, 분모는 x제곱이고, 자, 분자는 얘는 필요 없습니다. 제곱하면 9x제곱이죠. 그러니까 계수 b니까 1분의 9, 9가 극한값이고요. 자, 얘 극한값 같은 경우도 분모 x제곱이고, 자, 얘 필요 없죠. 제곱하면 9x제곱입니다. 자, 1분의 9니까 얘 극한값 9입니다. 그럼 자, 가운데 껴있는 얘도 극한값은 자동적으로 9가 된다. 요런 원리입니다.